안녕하세요. 카페 창업 이런 건 몰랐지 크레이저커피 대표 정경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오늘은 오프라인 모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. 제가 카페 유니온을 하면서 저기 많은 사장님들이나 예비 창업자들 대상으로 모임들을 자주 가졌거든요. 이제 세미나도 많이 했었는데 요즘 세미나나 뭐 이런 것들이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세미나 자리보다는 가벼운 브런치 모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. 누구나 오셔도 되고요. 뭐 신청은 카페 유니온 게시글을 통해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. 밑에 제가 게시글 아래에 올려드릴 테니까요. 한번 보시고 신청하실 분들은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. 브런치 모임에서는 뭐 거창한 얘기들은 하지 않습니다. 서로 뭐 개인적인 얘기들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가벼운 상권 분석도 할 겁니다. 뭐 특히 이제 창업을 예정하시는 분들은 자기가 들어가고자 하는 그런 곳의 상권들을 보면서 이런저런 얘기도 나눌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창업을 준비하면서 뭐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아니면 어떤 자세가 필요한지 이런 것들을 이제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고, 그리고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릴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제가 오프라인에서 이제 자유롭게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모임을 만들 겁니다. 그래서 제가 가급적이면 정기적으로 이 브런치 모임을 가지려고 해요. 뭐 지금 당장은 뭐 제가 무조건 뭐 얼마에 한 번씩 하겠다 이런 말씀을 못 드리지만 그래도 가급적이면 자주 자주 이런 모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신청은 편하게 해주시고요. 그리고 뭐 이번에 놓치더라도 다음 브런치 모임에 신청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브런치 모임 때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